네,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 네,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광야를 지날 때 찬양하시겠습니다.
광야를 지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에 인내하라. 주 너를 흔드사 감추인 어둠 드러내 주시리. 인내하라. 광야를 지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에 기뻐하라. 그 시련을 통해 너를 단련하사 정금같이 되리. 기뻐하라. 주 안에서 인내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주 내 방패 되사 그 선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며 지키시리.
아멘. 네, 열왕기상 오늘 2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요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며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네, 아멘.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를 경외하느냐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가장 북이스라엘의 왕이 사악했던 왕이 등장하죠. 아합입니다. 네, 사실은 이 아합보다 더 사악한 자는 이세벨 왕비였죠. 아주 전무후무한 악한 자. 네, 어떻게 이 아합은 이 이세벨, 이 바알 숭배자였거든요. 결혼을 해서 온 삶을 망칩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아합답지 않은 장면이에요. 사악한 왕치고는 고분고분합니다. 나봇의 이 포도밭을 너무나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 이스르엘이라는 지역, 사마리아와 가까운 잠시 이곳에 머물면서 너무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왕의 아주 확고한 권위, 가지고 싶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소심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나? 아합 왕이 물러서죠. 오늘 나봇이 확실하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금하신다. 조상부터 대대로 내려온 땅인 것이죠. 이 땅은 하나님께서도 금하시는 이것이 뭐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모세의 율법에 기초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직도 이 엉망진창인 이 시즌에도 어쨌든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조상 중에 조상이죠. 위대한 이 모세를 통해 흘러나왔던 이 율법이 약간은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뒤로 물러섰죠. 근데 율법에 알게 뭐냐? 개념이 무지한. 이세벨은 깨를 써서 이 나봇을 죽이는 장면이 쭉 펼쳐집니다. 나봇을 말도 안 되는 장면에 올려놓고요. 사람을 써서 이제 죽이게 되는 그런 일을 벌입니다. <laughs> 엉망진창인 통치 방법이죠. 그런 이제 아합에게 이제 엘리야 시대죠. 이때가 엘리야가 이제 바알의 450명 이 지도자들과 이제 서로 견주는 아주 유명한 장면이 나오죠. 말도 안 되게 승리하죠. 승리는 뭐 당연한 것인데요. 네. 이때 엘리야도요, 그렇게 승리를 경험하면서도 아합과 이세벨의 그 잔인성을 알았기 때문에 피해 다닙니다. 근데 오늘은요, 오늘 이 다른 이야기보다 바로 나봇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나봇입니다. 평민이거든요. 네. 평민인데 이런 신앙을 가졌어요. 아주 명확한 기준을 가졌습니다. 잔인무도한 왕이 <laughs> 그것을 달라고 해요. 근데 그 율법을 알았던 아합이기 때문에요. 그것을 있는 그대로 빼앗지 않고요. 네.
딜을 하죠. 네. 오늘 나와 있듯이 내게 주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요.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네가 원하는 대로 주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얼마나 갖고 싶었든지 아합이요. 근데 그것을 거절했을 때 아합이 그냥 와요. 마음이 상한 채로 와요. 이세벨이 그것을 괘씸히 여기면서 이제 아주 제약을 역하는, 제약을 이제 제약 중에 제약으로 이제 가게 되는 장면이 쭉 펼쳐집니다. 그러나 오늘 이 나봇, 일개 농부입니다. 일개 농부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여러분, 숨겨진 7천인은 많습니다. 네. 여전히 어디선가 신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지금의 시대에서도 드러나지 않지만 아무리 삶이 악행되고요, 하나님을 떠나가고 세상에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숨겨진 또한 7천인이 우리가 되기를 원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죠. 나봇처럼 이 경외함이 있어야 돼요. 경외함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똘똘 뭉쳐 있으면요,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습니다. 사실 두려움은 이제 예수님의 시대 때 와서 우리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증명된 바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것은 사랑밖에 없죠. 네. 근데 이 사랑을 무엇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이죠. 그러니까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힘인데요. 그 기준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악한 세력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선 아합과 이세벨이었지만 아합과 이세벨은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특히 이세벨은요, 예언대로 돼요. 네, 피를 흘려 그 피를 개들이 먹으리라. 네, 예후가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왕권을 잡고요. 이세벨을 처단하죠. 바로 밑으로 떨어뜨려서 네, 골이 깨지고 피가 철철 넘치는데 발견된 거는 이 몸이 없고 두개골과 네, 이런 부분들, 잘려져 있는 부분들을 발견됐다고 해요.
엘리야의 예언이 된 거죠. 네. 하나님을 경멸하는 이에게 이때 당시에 하나님이 어떻게 치리하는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아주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참 이 열왕기 상하 여러분 스토리를 쭉 보시면요, 되게 재밌어요. 왕들의 이야기인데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죠. <laughs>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이 많고요. 회개했다가 또 우상숭배를 했다가 사람들을 처단했다가 아주 비합리적인 일을 했다가 때로는 옷을 찢고 주님 앞에 나아갔다가 안 되는 거예요. 헛된 것을 계속해서 이런 스토리죠. 네. 이런 스토리 중에서 우리가 또 발견하는 거는 나봇이라고 하는 이 사람인데요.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을 수 있었을까요? 네. 그 거칠었던 사악한 왕이 왔는데 어쩌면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나봇을 보면서 좀 우리가 조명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오면 분명히 제한점을 줬어요. 내가 억지로 뺏는 게 아니다. 보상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하겠다. 내 나라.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나봇은. 이곳은 대대로 우리 조상의 땅이고 돈으로는 매길 수 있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일이요 라고 이야기하죠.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라면 하나님이 금하긴 했지만 이 강력한 왕이 말하는데 안 들어줄 수도 없고 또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고 내어주자. 정당한 값을 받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이 기준이 명확해요. 네. 우리가 여기서 이것을 또한 이제 바라보면서 배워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놓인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아니, 그 방법을 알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여러분이시라면 오늘 한번 좀 이런 상황 가운데 한번 들어가 보시고 여러분 한번 묵상하시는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것도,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 가운데 놓인다면 지금의 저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내가 나봇처럼 이런 반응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어떤 그 질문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laughs> 뭐 그런 걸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저도 이 묵상 가운데 나아가 봅니다. 이 나봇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똘똘 뭉쳐 있는지 볼 수 있는 하나의 대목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렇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마음속에 장착됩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손해를 보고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내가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세상이 이러쿵 저러쿵 해도요, 우리가 배운 예수님께서 부어주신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자입니다. 진리를 가지고 살 수 있는 자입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자입니다. 우리가 나봇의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통과할 수 있는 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들과 싸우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엘리야처럼, 그리고 그들의 무리들처럼 이 하나님을 경멸하는 이들과 우리가 싸우기로 결정해야 되는 것이에요. 어떤 싸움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든든히 믿어가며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사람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과 젖어 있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합이 이 저주를 엘리야로부터 들었을 때요, 너희 집안이 어떻게 망할 것이고 이세벨은 어떻게 죽을 것인지 예언을 엘리야를 통해 들었을 때 겁에 떨려서 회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것을 받아들인 장면도 나와요. 아합은 아주 미약한 왕이었던 것 같아요. 이세벨에 의해서 끌려다니며 악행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그러나 그 악행의 책임은 아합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지만 아합은 똑같아요. 우리의 모습을 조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고 우리가 고백하고 막 잘 서가는데 여전히 옛 자아를 보고 또 우리 안에 죄성이 만연된 것을 보고 여전히 죄를 저지르는 우리의 모습을 또한 바라보곤 합니다. 실족하죠. 우리 스스로를 향해서 막 실망함이 대단하죠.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비춰진 은혜가 무엇입니까? 회개. 예수님께서 그것을 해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자복하면 주님이 이것을 용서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경외했을 때는 이 마음이 작동이 돼요. 네. 그래서 이 적들의 공격에 우리가 심각하게 대항하기보다는요, 인내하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면 인내하는 거예요. 두려워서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인내하면 전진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전진이 가능해요.
고백이 가능해요. 은혜대로 사는 삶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잡아요. 주님만을 경외하기 때문에 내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이탈하지 않아요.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요. 내 중심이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죠. 그래서 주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말씀 가운데 나봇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님이 질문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네가 나만을 경외하느냐? 실제로 나만을 경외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경외하기도 하고 세상을 경외하기도 하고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그래서 우리가 힘이 없는 거죠. 능력이 없는 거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깊이 알아가는 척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모르는 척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주님을 또 완전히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세상과 잘 속해 있고 그렇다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영역 안에서 또 어떤 부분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이 결단이 필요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을 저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돼요. 세상이 우리를 요동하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가져야 됩니까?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결단코 나를 흔들고 나의 기준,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그 기준을 깨트리는 것이라면 우리는 과감하게 거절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요 라는 이 고백, 나봇의 고백처럼 우리도 이런 담대한 고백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어지럽습니다. 어떤 풍파가 올지 모릅니다. 어떤 것이 내 마음을 빼앗아서 내가 불신앙처럼 나올지 모릅니다. 참 두려운 나날들이 우리 가운데 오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이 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이 살아가게끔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까? 혹시 말씀하심이 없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지금 나아가야 될 때입니다. 내 삶에 주님의 말씀이 끊어졌다면 나아가셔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셔야 합니다. 주님은 광야 속에서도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거친 들판에서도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주님이 개입하지 않는 것이 없어요. 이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명확한 기준, 어디서든 우리는 예배할 수 있으며 어디서든 주님을 경외할 수 있으며 주님의 시선이 나를 계속 비춰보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서 똑바로 살 수밖에 없을 것이며 주님이 내 마음속에 거하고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일을 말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그런 경외함의 기준을 가진 단 한 사람이 되어버렸던 그 축복의 은혜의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첫 스타트가 또 시작됐습니다. 한 주를 하나님, 제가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주님을 거절하는 일들이, 주님을 배반하는 일들이 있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날마다 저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흘러나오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중요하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하나님도 경외하고 세상도 경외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경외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래서 날마다 승리의 이 경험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벅차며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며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며 요동하지 않으며 내게 주신 이것을 내가 감사히 여기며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이 삶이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 누리고 말하며 선포하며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전하기 시작하는 그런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나봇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바 우리가 주님만을 온전히 경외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직 제 마음의 모든 관심이 주님을 경외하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삶을 걸어나갈 때 주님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시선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의 열정이 회복되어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부어주신 그 거룩한 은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오게 되어 있는 다시 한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새로운 나날들이 펼쳐져 하나님 나아가면서 우리가 나봇처럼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어떻게 이것을 다 할 수 있으리요. 하나님, 순교자 나봇을 우리가 바라봤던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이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의 말씀의 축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승리 하루, 믿음의 하루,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그 내가 결단코 헛된 것을 바라지 않는 하나님 그 인생의 줄기로 펼쳐지는 인생의 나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에 간구하는 바 하나님 성령의 능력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펼쳐지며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대로 살아가는 삶, 주님만을 경외하는 삶, 주님만을 경외하는 그 기준이 하나님 앞 나날이 하나님만을 위해서 위탁되어져 가는 삶, 삶이 우리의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일하여 주십시오. 어떤 곳에서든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 그 삶대로 가르쳐 주신 삶과 은혜대로 우리의 삶을 전진시킬 수 있는 주님의 말씀 하나로 만족하는 하나님 그 나날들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대로 살 수 있는 거룩한 또 행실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오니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또 이 새벽에 우리의 나날들 안에 주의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며 주님을 경외하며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하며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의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각성의 하루, 회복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 모든 분들의 삶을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자비하심이 오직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 뜻대로 승리의 길을 가고자 하는 경외하는 성도들 모든 한 사람 가운데 주께로부터 나오는 성령 충만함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